안녕하세요. 커피 팩토리입니다. 네, 자, 이번에는 뜨거운 물을 불어 공급해주는 인젝션 아울렛 제가 가지고 나왔어요. 가끔 여러가지 이유 때문에 여기 트러블이 생겼는데 거기에 대해서 조치를 못 하셔서 전화상으로 설명드리고 한 적이 있어서 일단 가지고 나왔어요. 이거 원리는 아시죠? 여기 보시면 이렇게 핀이 붙어 있어요. 그죠? 핀 같은 경우에는 브로워랑 결합이 되고 이렇게, 그렇죠? 이런 식으로 결합이 되는 부품이에요. 그래서 평상시에는 닫혀 있고요. 여기 올라가면 이 안에가 개방이 되거든요. 그래서 올라가면 개방이 돼서 브로워로 물을 공급을 해주는 장치고요. 그 다음에 살짝 빠지고 나면 이 아래쪽으로만 개방이 돼서 아래로 압력하고 추출하고 남은 물이 드레인돼서 빠져나가는 그런 부품입니다. 특정한 이유 때문에 여기는 핀들이 좀 도망갈 수가 있어요. 특정한 이유라면 뭐 여러 가지 있겠지만 이제 커피 슬러지 안 비우셔서 brewer가 막 이렇게 비틀어지는 그런 상황, 또는 너무너무 커피 입도를 곱게 하셔서 brewer의 압력이 가득 차서 역시 brewer가 이렇게 뒤틀어지는 그런 상황, 그런 경우들이 이제 대표적인 경우겠고요. 그때는 당황하지 마시고 잘 다시 조립을 하시면 되세요. 그 다음에 요 핀 같은 경우는 만약에 핀이 빠지면 드레인 되는 홀 안에 남아 있어요. 그래서 드레인된 홀 내부를 손으로 이렇게 찾아보시면 이 핀이 나올 거예요. 위치는, 달려있는 위치는 아시죠? 제품 정면에서 보실 때 좌측면 개방하시면 보이실 거예요. 나사 이렇게 4개 풀어내시면 요 부분만 이렇게 빠집니다. 자, 먼저 빠지고 나서 이거를 빼고 나서 이제 분해를 할 건데요. 그냥 나사를 분리를 하시면 분해가 안 돼요. 뒷면을 보시면 달려있는 건 이렇게 달려 있거든요. 그래서 달려있을 때 보이는 이 부분이요. 보이는 부분이죠. 여기 있는 알핀을 제거를 하면, 알핀을 제거를 해야지 이쪽으로 빠져요. 그리고 튜브 제거하시고 이 안에 오링 하나 제거해 주시고, 자, 이제 이 나사 두 개 제거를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뭐 검은색으로 이렇게 스폰지 같은 게 붙어 있는데 뭐 그냥 무시하셔도 되세요. 꺼낼 때는. 대신에 얘를 이 부분이죠. 여기 이렇게 밀려 나가면 앞으로 나가죠. 이때 주의하실 거는 안에 스프링이 달려있기 때문에 이게 탕 튀겨 나가는 수가 있어요. 그래서 손으로 잘 잡으시고 여기 있는 부품이 도망가더라도 튀어나가더라도 잘 이탈 어디 분실되지 않으시도록 조심하시고요. 살짝 빼볼게요.
이 안에 역시 고무링이 있습니다. 빼면 네, 지금 탁 하고 살짝 나왔어요. 자, 요 이제 구조를 어떻게 생겼는지 아셔야지 잘 조립을 하실 거니까, 자, 부품을 이제 순서대로 꺼낼 겁니다. 자, 고무링 이렇게. 그 다음에 이거를 잘 꺼내시면 네, 핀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앞에 있는 핀 같은 녀석이 이런 식으로 결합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추가로 이 안에 네, 보이시나요? 안에 이제 붉은 색깔 뭐 하나 보이시죠? 저 링이 지금 보신 것처럼 평평하게 간혹 서 있는 경우도 있어요. 그렇다면 물이 잘 지나가지 않거나 물이 안 들어갈 거예요. 자, 이 순서대로 그대로 결합이 되는 겁니다. 여기에 있는 동으로 된 와셔 같은 경우는 이렇게 물이 통과될 수 있도록 구멍이 뚫려 있어요. 그래서 앞뒤가 상관이 없습니다. 자, 다시 결합 한번 해볼게요. 자, 먼저 요 핀을 넣어 주시고요. 이게 한 번에 안 내려가는 경우도 있어요. 지금 내려가면 이렇게 흔들어 주시면 이렇게 핀이 내려갈 거예요. 그죠? 보이시죠? 다시 이제 이거 끼실 때는 여기 보시면 핀이 결합이 되도록 여기 홈이 파져 있어요. 그죠? 여기는 디귿자처럼 되어 있고요. 디귿자처럼 되어 있는 부분이 아래로 내려가도록 이렇게. 그 다음에 다시 아까처럼 핀을 흔들어서 이렇게 핀과 일치되도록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스프링 넣어 주시고요. 네, 동으로 된 와셔 비슷하게 생긴 건 넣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있는 tubing하고 연결할 건데요. 항상 이런 거 연결하실 때는 이렇게 고무링 먼저 껴주시고 장착하시는 게 안전합니다. 밀어주시고, 네, 됐죠? 이렇게 껴주시면 되세요. 그 다음에 아까 있던 나사, 제가 보시 기준으로 했을 때 토크는 한 5 정도로 조이거든요. 네. 자, 들었죠? 그 다음에 네, 반대편 고무링 먼저 끼워 주시고, 그 다음에 꾹 눌러 주신 다음에 꾹 누르면 얘가 이렇게 안으로 사라지죠. 동으로 된 부분이. 꾹 눌러 주시고 나서 요 R핀을 다시 원래 있던 자리에 끼워 주시면 되세요. 네. 이렇게. 네.
됐죠? 네, 이런 식으로 결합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를 눌렀을 때, 손을 눌렀을 때 이렇게 충분히 힘이 받고 이렇게 이렇게 원활하게 잘 움직이고 여기서 흔들었을 때 빠지지 않는다. 그러면 잘 결합이 된 겁니다. 자, 네, 이 부분 이제 헤매지 마시고 잘 결합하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감사합니다.